마빈 포드라는 사람이 51세에 있었던 일입니다. 갑자기 심장마비로 병원에서 세상을 떠나가게 됩니다. 간호사들과 의사들이 달려들어서 한 생명 구하고자 최선을 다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교회 목사님도 설교를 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그 마빈 포드 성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빨리 병원에 가서 중보기도하라는 지시를 받고 아이 목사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중환자실에 허겁지겁 도착했으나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그 사이 마빈 포드라는 사람은 정말 찬란한 곳으로 따라 올라갔는데요. 바로 그것이 천국이었습니다. 천국에 가보니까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정말 기가 막힌 그런 장소였는데, 황금빛 도로를 따라서 정말로 아름다운 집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3층으로 된 그런 천국 구조였는데, 이 3층에 된 천국 구조가 제일 높은 3층에는 아주 그 하나님 보좌에서 강력한 빛이 나와서 아주 대단하게 너무너무 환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성도들도 환한 빛이 나더랍니다. 그 3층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그 3층, 높은 3층에는 하나님 보좌에서 나오는 강력한 빛으로 인해서 너무너무 환했어요. 예, 그 3층에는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2층에는 3층보다 빛이 조금 더 약했고 1층에는 더 약한 빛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국을 안내하는 안내자의 말에 의하면 그 환한 빛으로 가득 찬 3층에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는 동안 잘 믿고 복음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충성된 자들이 거기에 기거하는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2층, 그도 제일 밑에 1층은 겨우겨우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기거하는 곳이라고 천국을 안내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천국을 가는 곳곳마다 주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강력한 빛으로 말미암아 어두운 곳이라고는 찾아볼 길이 없었다고 합니다. 마빈 포드란 사람은 그 환한 빛나는 보좌 위에 앉아 계신 주님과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이 지구상에는 수십억의 사람들이 있는데 왜 유독 나에게 관심을 쏟아놓습니까? 그때 주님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온 우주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것을 네가 왜 모르느냐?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마빈 포드란 사람은 계속해서 질문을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이 마빈 포드란 사람은 주님 앞에 간곡히 요청을 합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떠나시고 싶지 않습니다. 이곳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게 주옵소서. 그때 주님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이곳에 온 것은 내 사명을 깨닫기 위함이 아니냐. 내 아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지금까지 함께하지 않았냐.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따를 것이다 하면서 이제 눈을 떴습니다. 그 뒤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되었고, 남은 생에 이분은 천국과 지옥을 간증하는 목회자의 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천 번, 수만 번의 간증 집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천국과 지옥을 세계 가는 곳곳마다 간증하며 나갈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팔다리가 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고요. 말을 못하는 벙어리들이 말을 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그리고 걷지 못한 사람들이 걷게 되고요. 눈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눈을 뜨게 되고요. 각종 암, 종양으로 시달린 사람들이 모든 고침을 받게 되고요. 마약 중독자, 그리고 마귀의 악령에 사로잡히는 자들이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기독교의 핵심 말씀 메시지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많이 있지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이유는 바로 천국 가기 위함이 아닙니까? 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거부한다면 그는 걷잡을 수 없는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안 믿다가 지옥 가는 그런 이 사람, 저는요, 그 사람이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오르고 아무리 최고의 권력을 가질지라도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오늘날 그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으니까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현실 도피주의자다, 광신자다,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다, 아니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몰아붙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천국에 대한 확신의 믿음이 없다면 정말로 오늘 우리들처럼 불쌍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확신이 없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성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 광경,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 시간들, 지금 드리는 이 예배도 다 헛되고 헛될 뿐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면서 사는 삶, 절제하는 삶, 그것이 헛되고 헛될 것입니다. 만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그곳에 가서 받을 상급과 면류관에 대한 그런 거룩한 기대감이나 소망이 없다면 우리처럼 불쌍한 인생이 어디 있겠는가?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만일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고요, 천국에 대한 확신도 없고요, 거기 들어가서 받을 만한 면류관 상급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 정말 우리처럼 불행한 인생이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옛날 가수 최희준이란 가수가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가느냐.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나그네 길임을 인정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인생의 본향을 찾아가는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사는 이 삶이 나그네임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이 땅에 있는 썩을 것들을 바라보면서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간다면 이처럼 안타까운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 이처럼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정말 본향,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는 성도의 삶은 바로 이와 같다라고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5절에서 16절까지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나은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그들을 위하여 한 성, 바로 새 예루살렘 성, 바로 우리가 마침내 가야 될 저 거룩한 본향 천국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천국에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천국에 없는 것들이 뭘까요? 첫 번째는요, 밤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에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밤은 죄악과 공포를 상징합니다. 전쟁이나 죄악은 주로 낮이 아니라 밤에 이루어지죠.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풀러 신학교에 박사 학위를 가지러 졸업식에 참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안내하는 목사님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밤에는 주로 다니지 마십시오. 미국 LA 로스앤젤레스의 그 강대국, 그 치안이 철저하다는 그 나라가 밤에는 다니지 말라고 그 목사님이 저에게 권면을 해주는 거예요. 왜? 밤에 소매치기라든가 강도 사건, 이런 사건들이 주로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의 범죄는 밤에 저질러지기 때문입니다. 미국만 그렇겠습니까? 온 세계가 다 마찬가지죠. 그런데 천국에는 밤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주님 보좌로부터 강력한 찬란한 거룩한 빛이 쫙 비치기 때문에 어두운 구석이라고는 단 한 군데도 찾아볼 수 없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기불 필요 없습니다. 등불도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죽음과 슬픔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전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는 슬픔과 고통과 죽음이 가득합니다. 병으로 죽고, 사고로 죽고, 홍수 나서 죽고, 건물이 지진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죽고, 자연재해로 죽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이 죽는 죽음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으면 따라가는 것이 뭐겠습니까? 슬픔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떻습니까? 그런데 천국에는 죽음과 이별이 없어요. 그러므로 곡하는 것이나 슬픔이 없다는 것입니다. 장의사도 없고요, 장례식도 없고요, 병원도 없습니다. 의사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기쁨만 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질병과 고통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는 무서운 질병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암병, 에이즈, 그리고 희귀병, 각종 질병들, 병원에서 이 병의 근원도 알지 못하는 그런 병들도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것이에요. 의학으로도 최첨단 과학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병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온갖 질병과 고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천국에는 암병도 없고 나이 들면 드는 그 치매도 없고요, 그리고 또 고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그리고 모든 신경통도 없고 모든 각종 질병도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네 번째는 염려와 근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근심과 걱정이 끊일 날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 달만 근심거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상하게도 매 순간순간마다 이 근심거리가 지나가면 또 다른 근심거리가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해결하려면 또 하나 거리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산 넘어 산입니다. 우리가 인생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 세상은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에는 근심과 걱정이 끊일 날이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근심과 걱정이 없습니다. 어떤 집은요, 큰 집에 살고 돈도 많이 있고 자식들도 다 건강하게 잘 되고, 그런데 다 터놓고 얘기하다 보면요, 근심거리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역시 이 사람도 가진 것은 많이 있으나 근심 걱정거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찬송가 479장의 찬송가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여기 찬양에 바로 가사가 똑같습니다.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그 후렴에 너무 중요하죠. 걱정과 고생이 어디 없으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걱정과 근심이 어디는 없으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아멘. 걱정과 근심이 어디 있겠느냐? 내가 돌아갈 고향, 본향 그 하늘나라만 걱정과 근심이 없을 뿐. 우리가 사는 인생 눈만 뜨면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불안과 걱정 근심거리를 다 아시기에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의 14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다가 없어요. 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여러분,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은 왜 바다가 없을까? 멋진 그런 푸른 바다, 바다만 보더라도 힐링이 되는데 바다에는 인간에게 유익을 주는 해산물을 풍부하게 너무 많은데 왜 천국에는 바다가 없을까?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바다가 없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폭풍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으로 유배돼서 거기서 이 환상을 보고 그리고 천국을 바라보고 삼층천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 탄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섬에서 유배 생활을 하는데, 귀양 생활을 하는데 섬에 둘러싼 그 바다의 파도가 얼마나 얼마나 그냥 이 폭풍 가운데 몰아치는지 천둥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폭풍이 몰아치면 파도는 으르렁 으르렁 거리를 소리를 내면서 바람 소리와 함께 무섭게 들렸을 것입니다. 자, 이것을 직접 체험한 사도 요한이 직접 삼층천을 체험하고 보니 아하, 그렇구나. 천국에는 바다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여러분, 그런데 하늘이 열리고 천국을 봤을 때 이 무서운 바다가 없어요. 고요하고 평화로운 아름다운 기가 막힌 광경만 사도 요한이 봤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다에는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폭풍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의 홍수 심판으로 온 대지에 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노아 방주에 들어갔던 이 노아가 비둘기를 날려보내서 이제 비가 그쳤는지 아니면 또 올 것인지를 확인하고자 비둘기를 날려보냅니다. 비둘기를 날려보냈을 때 비둘기가 쉴 곳을 찾지 못하고 다시 처음에는 돌아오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다에는요, 참된 평안과 안식이 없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또한 바다는 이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별하면 이제 비행기가 없을 때는 바다가 우리 옛날에 이별의 장소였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고 그 시신 유해를 가지고 어디다 뿌렸나요? 거의 다 바다에 뿌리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멀리 이별할 때 마음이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이 갑자기 내 곁을 떠나갈 때에, 세상을 떠나갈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런데 천국에는 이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구에서 개척교회라는 목사님 사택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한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려고 이 교회에 나갔을 때에 하필이면 그 사택에 이 화재가 났는데요. 사모님과 큰딸과 막내딸이 크게 다친 것입니다. 특별히 이 화재가 나서 4층에 있는 큰딸 하경이가 그만 그 화염을 이기지 못하고 뛰어내렸는데 80% 전신 화상을 입었고 척추 손상을 입었고 대퇴부 골절로 인해서 너무나 큰 수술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목사님은 안타까운 이 사연을 SNS에 올려서 중보기도를 부탁을 했더니 수백만의 독자들이 함께 중보기도를 하겠다는 댓글을 올린 것입니다. 저기 러시아에도 중보기도팀이 생겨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가 힘을 합쳐가지고 병원비로 하기 위해서 수천만 달러의 헌금을 이 목사님에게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5일 뒤에 사랑하는 가족을 뒤로 한 채 큰딸 하경이는 조용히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이 사랑하는 딸 하경이의 아빠는 SNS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하늘에서 하나님 옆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있어야 된다. 미안하다. 지켜주지 못해서. 이제 아프지 말고 자 천국에서 나중에 함께 보자. 사랑하는 딸아 하경아, 너는 우리 가정의 큰 기쁨이었단다. 수천 명의 성도들과 네티즌들이 이 글을 보고 나서 뜨거운 눈시울을 닦을 수밖에 없었고, 이 하경이의 죽음을 그렇게 애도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천국에는 여러분 이런 이별이 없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주님께 충성하는 그런 성도들은 죽음은 결코 저주가 아닌 것입니다. 결코 영원한 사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고 세상을 떠나가는 것은, 죽는다는 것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관문에 입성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옛 집에서 새 집으로 이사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헌옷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진정으로 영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성도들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는 것과 미국으로 이민 가는 것과 차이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천국으로 이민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민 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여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미국으로 이민 갈 것과 천국으로 가는 것과 뭐가 차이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그 은혜, 그 은혜가 있는 한, 비자 대신 그 은혜의 티켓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죽음에는 항상 찬송 소리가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천국으로 가는 환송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480장에 천국에서 만나보자. 여러분, 1절 이 찬양 우리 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곳에서 만나자. 할렐루야. 여러분, 그날을 그곳에서 우리 모두 다 함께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 일도 바쁘고 해야 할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사 다 제껴놓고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예수를 잘 믿고 어찌됐든 간에 참 좋은 천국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거룩한 신부처럼, 지혜로운 신부처럼 등과 기름을 잘 준비하여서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밤이 없습니다. 슬픔과 죽음도 없습니다. 질병과 고통도 없습니다. 바다도 없습니다. 애통하는 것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겨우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천국에 가서 다 상급받고 면류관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신부들처럼 등과 기름을 잘 준비하여 주님 오셨을 때에 들림받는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영원한 축복의 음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천국이 어떤 곳인지 모르고 그저 땅에 썩어질 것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고 죄 사함을 얻어 영생을 얻어 저 아름다운 본향 천국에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그곳에서 이제는 영원한 주님과 영생 복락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그 나라 갈 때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게 주어진 사명, 전도와 선교의 사명, 그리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여 천국 가서 우리 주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